Have a nice food. 안녕하세요. 나이스푸드 기업을 배정받은 라포르입니다. 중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매칭된 기업인 나이스푸드에 대해 간략히 소개를 해드리고 과업인 CI와 브랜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기획 담당이 한 브랜딩, 디자인 담당 팀원이 한 CI를 순서대로 발표하겠습니다. 나이스푸드는 경상도에 있는 소스 육가공 제조 회사로 건강을 소비자에게 선물하는 기업입니다. 저희 나이스푸드는 제조회사입니다. 제조회사의 specialty를 찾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이 초반에 기획의 방향성을 잡는 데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수차례의 멘토링을 통해 많은 조언을 얻었고 저희가 기획한 나이스푸드 브랜드만이 가지고 있는 가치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30여 개의 업체와 꾸준하게 거래해왔다는 점은 지속적인 소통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소통을 기반으로 나이스푸드만의 맛을 출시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여러 신제품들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내식이 일상화되며 신선한 재료로 집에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밀키트를 출시한다는 점에서 나이스푸드의 앞으로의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신뢰로 쌓아온 공급망인 국내 농가에서 신선한 식재료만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 대기업 납품을 <clears throat> 위한 기업 이미지 개선을 위한 CI, 깨끗한 원료를 사용한 건강한 식품의 이미지를 강조한 CI 디자인 리뉴얼을 원하셨습니다. 예로 풀무원 청정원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설립한 이래로 약 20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뚜렷하게 없는 나이스푸드 브랜딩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라포르는 앞으로의 나이스푸드 기업 확장에 보탬이 되는 명확한 방향성과 분명한 기준을 제시할 수 있는 브랜딩을 기획했습니다. 감성적인 가치를 담고 고객과의 공감대를 쌓아 의미 있고 지속적인 관계를 만들 수 있는 나이스푸드의 가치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나이스푸드 브랜드 소개에 쓰일 브랜딩 키워드를 나이스푸드에서 nice에서 한 글자 한 글자 따와 nice, ingredient, clean, enjoy로 정했습니다. 나이스푸드의 근본적인 목적인 미션은 고품질의 국내산 재료 사용으로 국내 농가 사업에 도움을 주고 고객에게 건강과 즐거움을 선사한다입니다. 정직, 지속적 혁신, 라포르는 나이스푸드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가치로서 보여줍니다.
국내산 HACCP 인증 재료들을 사용하며 정직하게 식품을 제조할 것을 약속하고 새롭고 보다 더 나은 가치를 창조할 것을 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혁신합니다. 라포르 아시나요? 라포르는 상호 신뢰관계를 뜻하는 심리학 용어입니다. 나이스푸드와 고객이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식품 거래가 오고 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이스푸드의 목표인 비전은 우리의 맛으로 건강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기업입니다. 나이스푸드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제품으로 고객들에게 건강한 영향력을 보여주겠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외부 멘토링과 여러 시행착오를 거쳐 국내산 재료 사용, 맛있음이라는 키워드를 정했습니다. 미션, 가치, 비전을 모두 통합하여 Live it nice, enjoy meal로 슬로건을 완성했습니다. 국내산의 나이스한 식재료로 만든 음식을 먹음으로써 식탁 위 맛있는 즐거움을 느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소비자 니즈에 집중한 나이스의 가치 체계를 담은 스토리텔링을 기획했습니다. 소개서에서 시선을 사로잡으면서도 나이스푸드의 남다름을 보여줄 수 있는 NICE 사행시를 기획했습니다. 먼저 N은 nice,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창조합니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의 시작은 먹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나이스푸드가 그 길잡이 역할을 할 것입니다. I는 ingredient, 올바른 식품을 고르는 시작에 함께합니다. 다들 건강 걱정 많으시죠? 건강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끝나지 않는 숙제입니다. 소스, 육가공 식품이라도 건강을 놓칠 수 없습니다. 국내산 재료만을 고집하는 나이스푸드라면 올바른 식생활을 가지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C는 클린, 깨끗함을 재료로 진심을 요리합니다. 제조회사의 기본 중에 기본인 청결을 철저하게 지켜 우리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식품을 제조합니다. E는 enjoy, 소비자들에게 행복한 식사, 맛있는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일상에서 즐거움을 어디서 찾으시나요? 바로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입니다. 이에 착안하여 맛있는 즐거움을 소비자에게 선사하는 기업의 이미지를 담았습니다.
네, 이렇게 기획된 브랜딩을 바탕으로 저희가 CI를 어떻게 제작했는지에 대한 과정과 결과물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이시는 PPT 같은 경우에는 나이스푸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로고입니다. 저희가 이 로고를 보고 처음에 느꼈던 의문점이 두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처음으로는 나이스푸드라는 단어에서 따온 글자가 왜 N과 C인지가 궁금했습니다. 저희는 보통 나, 푸 해서 N과 F를 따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은 점이 궁금했고, 두 번째로는 N과 C 사이에 가운데에 존재하는 직선 형태의 심볼이 왜 존재하는지 궁금하였습니다. 기업 미팅을 하고 이러한 것들을 물어보았을 때 나이스푸드 측에서는 지금 저 직선 모양과 C를 연결하시면 포크 모양처럼 연상되는 거 보이시나요? 그런 포크 모양을 심볼화하기 위해 CI를 제작하려고 나이스라는 단어에서 N과 C를 따오셨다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나이스푸드의 로고를 계속해서 본 결과 전체적인 로고의 느낌이 올드하여 레퍼런스로 제시해 주셨던 청정원이나 풀무원의 그런 산뜻하고 세련된 느낌과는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고, 검정색과 노란색 두 가지의 색깔만을 사용해서 나이스푸드가 추구하는 자연 친화적인 공법으로 식재료를 이용하고 가공 공정을 해서 좋은 제품을 만든다. 이런 가치 철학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서 이러한 가치 철학이 잘 드러날 수 있는 CI를 제작해야겠다고 방향성을 잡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CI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업 미팅 전에 나이스푸드를 위해서 제작해본 CI입니다. 정가운데 보이는 소스 모양의 심볼은 저 물방울 모양은 저희가 소스 모양이 짤 때 이렇게 형상화된 모습을 심볼화한 건데요. 저기 안에 세 가지의 색을 넣어서 나이스푸드의 가치 철학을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나이스푸드에서 주 제품군으로 판매하고 있는 육가공류와 소스군 제품류를 의미하고요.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의 상징적인 의미에서 착안을 해서 나이스푸드의 제품을 드심으로써 소비자분들께 행복을 전달해드린다 라는 마음을 표현했고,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자연 친화적인 공법을 이용해서 믿고 먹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든다 라는 나이스푸드의 가치 철학을 담았습니다. 소스 심볼 바로 밑에 존재하는 U자 모양의 심볼은 나이스푸드의 제품을 드심으로써 소비자들의 입가에 미소를 드리워드리게 해드리겠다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이러한 CI를 제작을 해서 나이스푸드 측에 갔을 때 소스 모양을 형상화한 심볼을 굉장히 좋아하셨고 그 안에 담긴 뜻도 좋아하셨습니다. 그러나 나이스푸드가 저 심볼만 봤을 때는 육가공 전문 제조 회사가 회사인 게 전혀 드러나지 않고 그냥 소스만 판매하는 회사구나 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희가 추후에 CI를 제작을 할 때는 육가공적인 이미지가 CI에서 좀 더 드러날 수 있게 방향성을 잡고 세 가지의 CI를 다시 계획을 해보았습니다. 기업 미팅 이후 발전된 첫 번째 CI입니다. 소스 모양의 심볼은 그대로 살리되 그 안에 그라데이션 색채를 주었는데요. 그라데이션 색채가 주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나이스푸드가 소스류도 팔고 육가공류도 팔고 이것들을 조합한 HMR 식품도 추후에 출시할 예정인데 그러한 전 제품 공간의 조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뜻했고요. 두 번째 의미로는 나이스푸드의 제품이 소비자분들의 라이프스타일 전반에 자연스럽게 스며든다라는 의미를 담기 위해서 그라데이션 색채를 표현해서 소스 모양의 심벌 안에 넣었고요. 폰트 같은 경우에는 굵은 직선적인 느낌이 드는 폰트를 사용하였는데 그러한 이유는 저희가 나이스푸드에 대해 공부를 해본 결과 기본을 굉장히 잘 지키는 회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어떻게 강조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좀 딱 떨어지는 기본을 잘 지킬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굵은 직선적인 형태의 폰트를 사용해서 나이스푸드의 이름과 슬로건을 표현해봤습니다. 기업 미팅 후 발전된 두 번째 로고입니다. 소스 모양의 심벌 두 개를 겹치고 그 안에 교집합적인 부분에는 다른 색의 컬러를 사용하였는데요. 심벌 두 개를 겹친 이유는 저희 팀 이름이 라포르다시피 저희가 나이스푸드가 소비자와 라포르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의미로 두어서 나이스푸드는 소비자에게 좋은 제품을 제공해드리고 소비자분들은 그 제품을 드심으로써 행복감을 얻으시고 또 나이스푸드에게 적절한 피드백을 통해서 나이스푸드를 발전시킬 수 있는 관계라 생각해서 그러한 라포르 관계를 넣기 위해서 소스 모양 심벌 두 개를 겹쳤고요. 그 안에 갈색 부분 같은 경우에는 1차적으로는 육가공을 상징할 수 있는 컬러지만 2차적으로는 갈색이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안정감을 주는 컬러라고 해요. 흔히들 식탁이 갈색인 이유가 먹는 사람으로 하여금 안정된 심리를 주고자 그런 것이라고 하는데 그런 의미를 담기 위해서 교집합 부분에는 갈색을 넣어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요즘 유행하는 형태의 CI를 이용해서 로고를 제작해 보았는데 아치틀형 상단에 나이스푸드가 설립된 연도인 2002년을 넣었고 그 밑에 음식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나이스푸드의 육가공 제품 위에 소스를 뿌려서 한 끼의 식사를 소비자분들에게 정성스럽게 대접한다 라는 의미를 시각화하였고요. 그 밑에 나이스푸드 이름과 슬로건을 넣었는데 여기서 저희가 색채를 하얀색과 빨간색 두 개만 사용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전 로고도 검정색과 노란색 두 개를 사용해서 뭔가 단순하면서 심플한 느낌을 주셨는데 그러한 느낌을 가져가되 나이스푸드라는 기업 워딩에 좀 더 초점이 맞춰질 수 있도록 이러한 형태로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향후 저희의 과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일단 중간 발표 전까지는 기획팀과 디자인팀원이 완전히 나뉘어져서 일을 진행을 했었어요. 하지만 나이스푸드가 원하는 건 그들의 기업 이미지 개선을 위한 CI 리뉴얼이고, 이제는 저희가 CI 리뉴얼을 위해서 전 팀원이 나뉘지 않고 다 같이 참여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획팀원 같은 경우에는 나이스푸드의 CI를 위해서 탄탄하게 기반을 다질 수 있게 새로운 폰트를 제안한다든지 색채를 제안한다든지 아니면 형태를 저희 머릿속으로 구상을 해서 그러한 것들을 전달을 하면 디자인 팀원은 그러한 기반을 바탕으로 조금 더 구체화된 CI가 나올 수 있게 노력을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모두 감사하고요. Have a nice food 하세요.